안녕하세요, 아퀴입니다. 이제 2021년이 되었는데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아직 적응이 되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거두절미하고 새해가 되었으니 이제 톤다운을 좀 해봐야겠죠. 제가 지금 염색하고 나서 한 달이 조금 넘은 시점인데 네, 그렇습니다. 헤어가 거의 그냥 둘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요. 이제 제가 예고했었던 대로 진한 색으로 염색을 한 다음에 이제 헤어 저지르는 휴식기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왜냐면 제가 머리카락 손상이 너무 심각해서 모발이 끊어져 나가는 지경에 이르러가지고 더 뭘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게 되었어요. 이제 제가 헤어스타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길러서 자르거나 잘라서 기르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요.
No!
이게 또 끊어지고 갈라진다고 해서 아예 또 짧게 잘라버리면 묶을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염색을 해서 길러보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할 염색약은 또 세일할 때 저렴한 가격에 구매했던 미쟝센 헬로버블 염색약입니다.
와우.
톤다운의 정석 NT 다크초코 턴컬러라고 써져 있는데 컬러 가이드를 보면 대충 이런 컬러지만 저는 전혀 참고가 되지 않고요. 염색해야 하는 헤어가 상태가 이 정도라서 사실 컬러에는 큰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다. 그냥 뭐가 됐든 진한 갈색이 되면 되는 거고 뭐라도 헤어를 얼버무릴 수만 있으면 <laughs> 괜찮다는 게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드디어 미루고 미루던 톤다운을 4년이 넘어서 하지만 생각해보니까 이 정도 탈색모에는 컬러가 빨리 빠져나갈 수 있어서 또 재염색을 혼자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거기까지는 일단 생각하지 말고 <laughs> 아무튼 갈색으로 염색을 해봅시다. 이게 또 톤다운을 할 땐 하더라도 검은색으로 하면 곤란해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내용물은 한 달 전에 봤던 것과 동일한 것 같고요. 설명서도 다 봤던 거니까 비닐 보자기와 라텍스 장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로 준비한 것 하나가 비닐 헤어캡이고요. 염색 방법은 간단하죠. 이제 통에다가 일제 약을 때려 넣고 시크릿 매직 오일 이 3제도 넣고 이 버블 뚜껑을 낀 다음에 잘 혼합해서 염색약을 도포하고 비닐캡을 써가지고 20분에서 30분 정도 방치를 한 다음에 머리를 감을 때는 이 살롱팩을 같이 한번 써주는 거죠. 제가 지금 사실 새벽이라서 딱히 말이 길어지지 않고 있는 문제가 좀 있는데 <laughs> 제가 셀프 염색 저지르기 마지막 콘텐츠라고 생각하면서 이 톤다운 염색 영상을 찍고 있지만 사실 별게 없기는 할 거예요.
뭐 신기한 색을 하는 게 아니라서 볼거리가 부족하긴 할 것 같아요. 특히 저는 탈색 정도도 심하고 전에 해놨던 염색물이 빠진 것도 아니라서 아주 정확한 색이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진짜 염색을 해야 하는데 장갑이 뭔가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염색약에 들어있는 장갑은 좀 얇기도 해서 잘 찢어지는지라 손이 큰 사람은 <laughs> 조심조심 살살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염색은 방에서 하면 난장판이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웬만하면 욕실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제가 염색약을 도포하는 장면은 찍을 수가 없다는 뜻이죠. 괜찮아요. 여러분도 사실 염색 결과가 궁금해서 오시는 거잖아요. 근데 막상 진짜 오랜만에 정말 톤다운을 한다고 하니까 제가 기분이 이상하긴 합니다. 진짜로 정말로 이번에 톤다운 하고 나면 한동안 헤어 컬러 바꾸는 건 정말 정말 장기간 접을 생각이라서, 물론 미래에 제가 어떤 결정을 할지 저는 지금의 저는 잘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지금 당장은 더 이상 녹은 머리카락을 수습하는 그런 생활을 <laughs> 하고 싶지 않아져서 갈색 머리로 살아보렵니다. 오, 이제 방아쇠는 당겨진 거예요. 이제 저는 염색약을 도포하고 헤어 비닐캡을 쓴 다음 와볼게요. 네, 저는 염색약을 열심히 도포하고 왔는데요. 염색약은 일단 한 통으로 굉장히 충분했고요. 제가 염색약을 도포하면서 약간 묘하다고 느낀 지점이 하나 있는데, 뭔가 <laughs> 염색약 컬러가 되게 제가 갈색으로 염색하기 직전 헤어 컬러 같더라고요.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되게 거품이 팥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염색했던 와인색 헤어 컬러가 좀 물이 빠져서 약간 애쉬 핑크 브라운 느낌이 나는 <laughs> 그런 묘한 핑크 헤어가 됐었는데 그 색깔이랑 비슷했어요. 이 염색약 상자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거든요. 본 컬러는 매우 밝은 탈색 모발, 손상이 심한 모발의 염색 시 의도했던 색상보다 보랏빛, 붉은 빛이 강하게 표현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 주십시오. 저는 염색하기 전에도 이미 보랏빛, 붉은빛이 강하게 표현된 머리카락이었으니까 혹시 헤어에서 와인이 느껴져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거든요. 다만 바라는 게 있다면 그래도 갈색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는데 약간 불안한 지점이 염색하고 나서 얼마나 빨리 물이 빠질지 저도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그럼 귀찮더라도 주기적으로 갈색 염색을 해줘야 하는 걸까요? 약간 의문이 들고 있는데 그건 시간이 지나가면 미래에 제가 알아서 할 것 같으니까 오늘의 저는 신경 쓰지 않는 것으로 하고요. 저는 이대로 머리카락을 20분 이상 방치하다가 샤워하면서 한번 싹 머리를 헹궈주고 건조된 모발 상태로 돌아와 볼게요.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Anywhere you say, anywhere you say, anywhere.
어떤가요? 괜찮은 것 같나요? 제가 워낙에 탈색했던 부분이 머리카락 색이 밝아서 염색이 된 컬러를 보자면 제 생각보다 밝게 나왔어요.
No, God!
그리고 머리를 감을 때 느낌이 왔던 건데 아무래도 이 염색은 물이 빨리 빠질 것 같은 느낌? 그런 예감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지금 제 머리카락이 속에서 안에서 끊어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내려보면 그나마 이쪽은 약간 머리가 더 남아있는데 <laughs> 왼쪽은 가르마를 이쪽으로 텄는데도 턱 밑으로 내려오는 머리카락이 <laughs> 없어요. 이 옆쪽도 너무 많이 녹아서 엄청 잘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파먹은 듯이 <laughs> 없어져 버린 덕분에 저의 헤어스타일은 머리카락을 길러서 잘라낸 다음 모양을 내야만 하는 그런 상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차라리 머리카락을 묶어서 그냥 기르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톤다운을 시도한 건데 생각보다 별로 얼버무려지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대충 갈색이면 됐다 싶기도 하고 약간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사실 염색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머리카락이 다도가 끊어져가지고 이제는 뭘 해도 헤어스타일이 <laughs> 나오지 않는 게 문제인 것 같고요. 이래저래 저의 거지 좋은 구간은 도저히 <laughs> 끝날 기미가 없어서 이제는 정말 머리카락에 장난은 치지 않고 <laughs> 대충 얼버무리면서 제발 그냥 길러보도록 할게요. 뭘 다듬으려고 해도 머리카락이 길러져 있어야 <laughs> 모양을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또 염색물이 너무 빨리 빠지면 제가 재염색을 시도할 것 같은데 미래에 제가 귀찮다고 검은색만은 <laughs> 하지 않게 되기를 기대해보고요. 머리 모양이 어정쩡해서 분위기가 그다지 밝지 않게 되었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것으로 하고 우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봅시다.